성경을 보면 성경에는 주님의 12 제자가 나옵니다. 근데 그 12 제자들이 다 주님과 함께 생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제자들의 일상이 다 나오진 않습니다. 제자들 중에도 베드로처럼 자주 주님과 이야기도 나누고 대답도 하고 한 그런 제자도 있지만 어떤 제자들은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전혀 성경에 기록되지 아니한 제자들도 많아요. 여러분, 성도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조용히 교회 다니는 성도들이 있고 열심히 일하면서 서로 이야기도 하고 뭐 이런저런 일하면서 앞에 나서기도 하고는 성도들도 있고 다 다르잖아요. 성경에 보게 되면 주님 앞에 질문하고 그리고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못 알아듣겠다고 이야기도 한 제자들이 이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 누구였느냐? 오늘 본문에 보는 빌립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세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을 알았고 하나님을 보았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유대인들은 하나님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극히 두려움을 갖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전에도 보면 아버지 이 집안에, 우리 전통적으로 집안에 아버지 존함을 함부로 부르지 못해요. 어르신들 이름을 함부로 부르는 거는 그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를 짓습니까? 호를 짓습니다. 호. 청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호를 지어 불러요. 예의. 함부로 이름을 부르지 않습니다. 어르신들은. 유대인들은 더 심했습니다. 하나님이라는 대상을 어떻게 우리가 감히 부를 수 있는가? 그래서 글씨가 있는데 하나님이라는, 우리가 예를 들어 우리 성경책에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나오잖아요. 하나님이라고 읽지를 않습니다. 어떻게 감히 경건치 못한, 거룩하지 못한 우리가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입에 담을 수 있는가? 부르지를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어떻게 불렀는지를 알지 못할 정도로 부르질 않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읽다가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가서 목욕 재개하고 그리고 와서 다시 읽을 정도로 그들은 철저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그 정도로 하나님에 대해서 두려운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주님 말씀하시지요. 너희가 나를 보았고 나를 알았으므로 너희는 하나님을 알았다.
그런데 제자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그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안다고요? 우리가 그 하나님에 대해서 보았다고요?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어떻게 감히 우리 같은 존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깨달을 수가 있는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주님은 분명 그렇게 말씀을 하셨지만 그러자 거기는 아마 제자들이 다 이해가 안 됐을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감히 하나님을 아나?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어느 누구도 질문하지를 못해요. 그때 누가 질문합니까? 빌립이 질문합니다. 주여, 그러면 하나님을 좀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하나님을 좀 보여주옵소서. 주님을 알면 하나님도 알고 깨닫는다고 하셨는데 무슨 소리인지 못 알아듣겠다고. 이게 무슨 의미인지 못 알아듣겠다. 그냥 간단하게 주님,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면 하나님을 좀 보여달라고. 여러분, 그런 기도 커서는 안 하시겠지만 그런 기도 한 적 없으십니까? 혹시 하나님의 음성을 좀 듣게 해달라고. 하나님 좀 만날 수 보게 해달라고. 여러분, 그런 기도 혹시 안 해보셨습니까? 저만 해봤나요? 저는 해본 적 있어요. 한참 기도하고 저기 할 때 하나님 좀 보았으면 좋겠다고. 어떤 분인지. 하나님 음성을 좀 듣고 싶다고. 하나님께서 가타부타 A, B 정해주면 좋지 않겠냐고. 하나님의 음성을 좀 들려주시면 좋겠다고. 여러분, 오늘 빌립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하나님 좀 보여주옵소서. 그러자 주님께서 뭐라 대답하십니까? 그래, 내가 너 좀 보여줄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보여주셨듯 내가 너에게 보여줄게 라고 말한 게 아닙니다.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너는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여달라 하느냐. 하나님을 보여달라 하자 주님께서 주신 답변은 나를 보았는데 너희가 뭘 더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하느냐라고 대답하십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보면 누구를 본 거랑 같은 거예요? 하나님을 본 거랑.
우스갯소리로 여러분, 예전에 제가 그 부목사 할 때 저희 교구에 우리 집사님 한 분이 저를 이렇게 주일날 만났는데 막 웃어요. 깜짝 놀랐다고. 왜 그러냐, 이게 그 유아부 교사거든요. 유아부 교사인데 예배 드리다가 뒤돌아봤더니 갑자기 목사님이 거기 앉아 계시더라고. 깜짝 놀란더라고. 저는 그 시간에 어른 예배 드리느냐고 저는 그 본당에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 아동부 예배를 갈 일이 없지, 교구 목사인데. 근데 그분이 뒤돌아보니까 제가 있더래요. 왜 목사님이 위에 안 계시고 여기 내려오셨나 깜짝 놀랐다라는 거예요. 누구를 본 겁니까? 제 아들을 본 거예요. 제 아들을 보고는 깜짝 놀란 겁니다. 왜 목사님 여기 계시지? 생긴 게 비슷하니까요. 제가 이전에 있던 교회는 이제 교인들이 많기도 했지만 저희 담임 목사님께서 이렇게 가족들이 교회에서 드러나는 걸 별로 원치 않으셨어요. 그래서 소개도 안 하시고 식사도 안 하게 하시고 하셔서 저희 가족들을 교인들은 모릅니다. 누가 저희 가족인 저희 아내와 아이들을 교인들은 알 수 없었어요. 그때 이제 제가 아내와 아이들과 어디 가다가 만나면 아, 이 가족이구나 알지, 교회에서는 소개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저희 아내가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아이들을 이제 교회 학교 데려다 주느냐고 딱 타면 우리 교인들이 엘리베이터 같이 탈 거 아니겠어요? 교인들이 늘 하던 말이 있답니다. 우리 아들을 데리고 이렇게 타면 꼭 하던 말이 있어요. 너는 아버지가 누군지 말 안 해도 알겠다야. 여러분, 이게 아버지와 아들은 닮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는 더 닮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두 분은 한 분이신 거로. 그 주님 말씀하신 건 나를 보았으면 하나님을 본 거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뭘 하셨습니까? 아픈 사람들을 치료하시고 그들의 상처를 싸매어 주십니다. 상처를 싸매어 주시고 아픈 것을 치유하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사람들은 누구를 만날 수 있는 겁니까? 우리의 상처를 싸매시고 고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는 겁니다. 당신 앞에 와서 죄를 짓고 엎드려서 울고 있는 그 간음하다 잡힌 여인, 그 여인을 용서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통해서 어떤 하나님을 만납니까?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십자가에서 자신의 몸을 내어놓으시고 손과 발에 못이 박혀서 살이 <clears throat> 찢기시고 뼈가 부스러지시고 온몸에 피를 흘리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느낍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는 겁니다, 여러분. 그 주님 말씀하신 너희가 나를 만나고 나를 보았으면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여러분, 그렇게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경험하고 싶습니다. 그럼 누구를 만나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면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버리셨어요? 2000년 전에 승천하셨습니다. 하늘로 가버리셨어요. 그럼 예수님을 지금 우리가 어떻게 만날 수 있습니까? 첫째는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 곁에는 성령 하나님이 계시니까. 그런데 또 예수님께서 승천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뭐가 있습니까? 바로 말씀입니다. 왜요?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느끼고 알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말씀을 통하여 보는 거예요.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고 우리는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깨달을 수가 있는 겁니다. 말씀이 곧 예수 그리스도이시기에. 자, 이제 이 빌립에 우리가 오늘 이 시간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이 빌립은 이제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하는데 어디서 순교하냐면, 여러분 혹시 그 튀르키예 지방에 뭐 성지순례라든지 아니면 여행을 가시면 파묵칼레라는 데가 있습니다. 파묵칼레, 목화라는 뜻이에요. 목화. 거기 가면 석회암으로 돼서 이렇게 그 온천수가 흘러내립니다. 아주 예뻐요. 거기가 예전에는 그 로마 귀족들의 휴양지였습니다. 아주 온천물이 좋았기 때문에 로마 귀족들이 와서 휴양하던 그 도시가 히에라폴리스라는 도시가 있어요. 그리고 그 밑에 지금 파묵칼레라는 데로 우리에게 많이 알려져 있는 사진 보면 예쁜 그 장소가 나옵니다. 거기에 히에라폴리스라는 도시가 있었어요. 빌립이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거기에서 순교합니다. 그래서 지금 거기 가보면 폐허예요. 다 부서지고 잔해밖에 없습니다. 근데 거기서 조금 더 올라가면, 이번에 제가 성지순례 갔다가도 거기까지 올라가 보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어 올라가지 못했는데, 그 올라가면 거기에 빌립이 순교한 것을 기념하여 지어진 빌립의 교회가 있습니다. 순교지 무덤 이렇게 해놓은 데가 있어요.
아무튼 빌립은 그곳에서 이제 순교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오늘 빌립의 이야기를 우리가 몇 주에 걸쳐서 우리가 보았는데, 우리가 빌립을 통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몇 가지만 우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 우리가 빌립의 이야기 속에서 꼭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말씀의 권위 앞에 내 생각을 내려놓으라는 겁니다. 빌립이 처음 주님 앞에 질문하고 했던 때가 언제입니까? 주님께서 빌립에게 물으시지요. 자, 이 앞에 있는 이 사람들을 먹여야 되겠다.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고. 그때 빌립이 뭐라 말합니까? 이들을 다 먹일 수 없다고 말합니다. 왜요? 이미 머리로 계산을 다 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빌립은 자신의 머리로 계산을 해서 안 된다고 말했지만 그 일은 누가 이루시는 일이었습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불가능한 일이 없으신 분입니다. 어떤 질병도 하나님을 이길 수 있는 질병도 없고요. 어떤 권력도 어떤 힘도 하나님을 이길 수 있는 권력과 힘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주로 무엇을 가지고 생각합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권력, 우리가 가지고 있는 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 우리의 것으로 판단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것으로 판단해서 홍해가 갈라집니까? 여러분, 우리의 것으로 판단해서 죽은 사람이 살아날 수가 있습니까? 우리의 것으로 판단해서 처녀의 몸에서 사람이 태어날 수 있습니까? 우리의 몸으로, 우리의 머리로 해석해서 반석을 치니까 반석이 갈라지고 물이 나올 수 있습니까? 다 불가능한 일들이에요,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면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땅의 주관자이시기에. 그렇게 우리가 빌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교훈의 첫 번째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는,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그 일을 할 때에는 우리의 판단을 잠시 멈춰야만 합니다. 그리고 언제나 내 힘 플러스 하나님 알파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또 꼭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내가 받은 은혜가 있다면, 내가 받은 말씀이 있다면 꼭 나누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빌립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자 빌립이 이 예수님을 만난 감격을 가지고 누구에게 이야기해 줍니까? 친구였던 나씨요. 나씨. 나다니엘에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누구를 만났다? 메시아를 만났다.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나다니엘에게 이야기합니다. 이전에 누가 또 그랬어요? 예수님을 만나고 나자 또 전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자기 형제에게. 누구였죠?
안씨입니다. 안드레. <laughs> 뭐 배씨는 베드로는 배씨인가 그건 아니지만, <laughs> 여러분, 안드레가 자기 형제 누구에게 전도해요? 예수님을 증거합니까? 베드로에게 증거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내가 받은 은혜가 있다면, 내가 하나님 앞에 받은 그 사랑이 있다면, 깨달은 말씀이 있다면 우리는 그것을 나눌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종착지가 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나중에 이스라엘에 나중에 뭐 성지순례라든지 가보면 아시겠지만, 여러분, 이 요단강이 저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 흘러요. 저 헬몬산에서부터, 우리로 말하면 백두산 같은 데입니다. 백두산 같은 데부터 밑으로 계속 물이 흘러내려요. 그러다가 맨 밑에 가면 거기가 뭐가 있습니까? 사해가 있습니다. 사해는 물이 흐르지 않습니다. 더 이상은. 그러자 그 물은 어떤 물이 됩니까? 죽은 물이 돼요. 여러분, 우리가 은혜를 받습니다. 은혜를 받았는데 내가 받은 은혜를 내가 가지고만 있으면 이건 어떻게 됩니까? 썩습니다. 물은 놔두면 썩어요. 흘러가야 살아있는 물이 되는 겁니다. 우리에게 은혜도 마찬가지예요. 은혜가 나를 통해서 흘러갈 때 그 은혜가 살아 역사하는 은혜가 되는 것이지, 내가 은혜를 담고만 있으면 언젠가 그 은혜는 내 안에서 문제가 됩니다. 교만해지거나 아니면 시험당하거나 문제가 생겨버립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는 내가 받은 은혜, 내가 받은 사랑, 내가 받은 복음이 있고 깨달음이 있다면 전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통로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종착지가 되지 말고 우리는 통로가 되어야 돼요. 우리 염포교회 우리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 말씀의 통로, 하나님의 역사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에 복음이 흘러가고 은혜가 흘러가고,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구역에 은혜가 흘러가고 사랑이 흘러가고 믿음이 흘러가고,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갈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경험을 우리 모두 경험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빌립이 주님을 만남으로 인해 그의 인생은 완전히 뒤바뀌었고, 그리고 주님으로 인하여 그는 자신의 삶을 사도로 하나님께 바치었습니다. 때로는 내가 가진 것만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려 했을 때 그는 주님의 행하실 일을 깨닫지 못했지만 후에 그가 자신의 하나님의 도구인 것을 깨달았을 때 그는 사도가 되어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이 받은 은혜를 그저 내가 받은 것으로 그치지 않고 그 은혜를 흘러가게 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메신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빌립을 통하여 우리 모두도 하나님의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은혜의 통로, 말씀의 통로, 사랑의 통로, 믿음의 통로가 되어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온 땅에 흘러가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